나도 다 팔아버려야겠다. 좋은 트럭 하나가 최고인 것 같아. 근데 문제는 아직 좋은 트럭이 없어. 캐터필러를 살까 말까 고민되네. 너는 어때? 추천할 만해?
뭐 아직까지는 그냥 별 차이 없는데 다른 트럭이랑?
그래? 움직임 이런 것도?
힘은 확실히 좋아. 엔진은 내가 바꿔서 그런지 몰라도.
음... 고민된다.
근데 얘 그게 그 레이즈가 없어가지고 아마 음, 뭐야, 진흙 같은 데서는 좀 힘들 수 있을 것 같아.
아, 오프로드용은 아니어가지고 그런가 보다. 오프, 오프로드용 트럭이 또 따로 있더구만, 카테고리에.
어, 이건 그냥 헤비 헤비 트럭인 것 같아.
헤비면 그냥 뭐 무겁고 막 그런 것들 힘 좋은 애들만 있는 거잖아.
어, 무거운 거 옮기는 애들.
잘 옮기는 애들. 음.
그래서 그냥 그런 용도로만 쓰려고.
여기는 근데 헤비보다는 진짜 오프로드 이런 애들이 그냥 갑인 것 같아. 쓸 일이 있나, 헤비? 나중에 있겠지?
아마 지금 가는 거, 거 보면은 패스할 때 필요하지 않을까? 헤비?
음.
여기 굴착들이 이런 거 엄청 크던데.
어, 그래서 내 걸로 되나 한번 가보고는 있는데.
아니 그거 말고 다음 맵에 있는.
아, 아, 니, 니 그, 신 나는 거? 아, 뭐야. 여기 있네, 진짜 기름 탱크?
아, 진짜 소화전 에바야. 진짜 너무 세.
어, 맞아.
그 소화전 옆에 튀어나온 거 있잖아.
어.
어, 거기에 지금 걸려있어.
<laughs> 개웃기네.
아, 맞아. 그 초록색 쓰레기통도 엄청 쌤.
아, 그것도 안 부서져?
무적이야.
그것도 무적이야? 몰랐네.
아니, 아니 무적은 그러니까 밀리긴 하는데 그게 막 차 밑으로 기어 들어가고 막 이런단 말이야.
응. <laughs> 그냥 붕 떠가지고 못 움직이겠네.
잘 가긴 잘 가네, 차가.
거침없어?
어, 아직 머드는 안 들어가 봤는데 뭐 오프로드는 잘 간다.
어, 그래? 좀 고민되네. 내가 가지고 있던 그 오프로드용 트럭 있잖아. 그거 다 좋은데 느려가지고. 그래서 오프로드용인가?
아까 그, 음, 아까 얻은 거 있잖아. 세미 그 십삼만 그 웨스트 어쩌고 그거 팔아.
음. 어, 그러니까 그거 쓸모없는 것 같아, 솔직히. 그지?
음, 나도 안 쓰는 것 같아 그거.
생각보다 괜찮다지 좋다는 아니니까.
어, 굳이 쓰진 않거든 나도.
음.
뭐 다시 사면 되니까 필요하면.
맞아. 됐다. 굴착부지로 쉽게 가는 방법은 이대로 다시 가야 되네. 요렇게.
어, 벌써 나갔어?
어. 빠르지? 하하하하.
오다가 넘어지지만 마.
<laughs> Flag 세워지는 마. <laughs> 와, 개 크네. 위에 소파 같은 것도 있어. 와, 개 크다. 와, 뭘 끌고 가는 건가 싶다 이거 진짜.
아, 근데 트레일러 달면은 복구가 안 돼가지고 좀 짜증나네.
뭐, 뭐라고? 아, 복구 안 되는 거?
트레일러 달면은 내가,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샀으면은 트레일러를 그거 가지고 복구가 안 되잖아.
맞아. 음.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아까 전에 내가 계속 복구 안 하고 왔다 갔다 한 거야. 오? 열.
아, 뭐야, 드릴 가져와야 되네?
드릴 어디서 가져와?
다른 맵에서.
다음 맵?
어, 가지?
같이 갈까?
일단은 와봐, 여기까지.
오케이.
아, 나 트레일러, 아, 다시 가져가서 팔을까? 아, 진짜 어떡하지?
<laughs> 나 아까부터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쓰고 있는, 있긴 한데.
여기다가 두고 갈 순 없네. 아니, 괜찮아. 뭐, 까짓 거 얼마나 한다고.
<laughs>
돈 많아.
열. Flex.
지금 십사만 원 있어.
개 많네.
와, 전체 이십팔 퍼센트밖에 안 했다고?
우리 지금 플레이한 거?
나,
너? 너 꽤 많이 했는데도 그것밖에 안 한 거야? 큰일 났네.
아닌가? 뭐, 왜, 알래스카 일 퍼센트밖에 안 나오지? 아, 일 퍼센트가 아니어서 그렇구나.
야, 이 트럭 좋긴 하다. 진짜 잘 간다. 과연 오르막에서 어떻게 할 것인가. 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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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걸 올라가네.
구경하러 가야지.
어, 금방, 금방 갈 것 같은데?
뭐, 넘어지지만 않으면 금방 오지 뭐.
안 넘어질 것 같아. 이거 넘어지면 큰일 날 것 같은데? 넘어지면 노답인데?
아, 이 숨겨져 있는 나무에도 당했네.
<laughs> 들어가는 거 맞나? 아, 근데 여기가 좀 무섭다. 여기가 좀 위기다.
아, 맞아. 나 거기 기억난다. 거기서 한번 걸렸었어.
너?
거기 턴 돌 때
아니야, 난 괜찮을 거야. 나는 괜찮을 거야.
옆에서 지켜보고 있어야지.
나만 아니면 돼. 나만 아니면 돼. 뭐야, 어디 가는 거야? 어허.
하하, 나랑 똑같은 상황이군.
아니야, 괜찮을 거야. 그렇지! 윈치마스터! 야야야야, 오면 어떡해.
날 뚫고 가야 해. 어, 그래. 생각보다 빨리 나왔네.
으흠. 아, 근데 개, 개 무섭겠다. 정면으로 보면은. 저렇게 큰 거를 달고 내리막길, 내리막길 달려오고 있는데. 이 트럭이 좋네.
내가 밀어줄게.
오케이.
데미지 입지는 말고. 밀고 있는 거지?
어,
<laughs> 이렇게 무거워? 아, 여기 진흙탕이네.
내가 아니야, 앞에서 끌어야겠다.
음, 여기 내 진흙탕이 약해. 오케이. 진흙탕만 아니면 이렇게 잘 가는데. 일단 go, 일단 go, 일단 go. 안 멈춘다. 아, 멈췄다. 여기, 여기. 끌어다오. <laughs> 아이씨. 크긴 크다. 오씨, 뭐야. 갈게요. 아, 아, 힘내. 으.
아, 엄청 불안해 보였는데.
어, 괜찮았어. 착각이야. 알겠지?
다리는 잘 건너고.
어허. 오씨, 뭐야 또 이거. 이게 나무 없는데?
아, 뒤에, 뒤에 나무 걸렸어.
아, 아, 느려가지고 암 걸릴 것 같아. 너무 느려. 힘 좀 내. 자, 이제 설, 석유 굴착 드릴 가지러 가야 되잖아.
그냥 다음 마을로 가는 게 빠를 것 같은데, 바로?
그럴까? 근데 그 실을 게 없지 않아? 아, 근데 거기 가면 실을 수 있나? 큰 거 필요해? 우리 그 실을 거?
어, 잘 모르겠어.
음, 일단은 혹시 모르니까 flatbed 들고 갈게.
내가 보기에는, 어, 엄청 큰 거, 큰 거 같은데.
여차하면은 크레인에다 그냥 들고 가지 뭐.
뭐, 될까?
음, 인디아 디엘씨는 괜히 있는 게 아니지 뭐. 서비스 허브에서 가져가는 거야?
어,
언제 그렇게 갔어? 뭐야, 이거 수동적재 못하나? 수동적재. <laughs>
왠지 너, 너 트럭이 들릴 것 같은데?
아니야, 괜찮을 거야. <laughs> 잠깐만. <laughs> 아이씨, 이거 아닌데? 뭐야 이거는. 된다! 된다! <laughs> 오! 힘없어, 얘. 크레인이.
지금 내 화면은 지금 저거 드릴이 그냥 떠있기만 하고 너는 그냥 가만히 있는데?
아, 그래? 나는 지금 매우 매우 멋있게 잘하고 있는데? 오케이, 가자.
<laughs> 아니, 뭐야?
<laughs> 날 인도해라.
아니, 개, 개웃기네, 내 화면으로 보니까.
<laughs> 나중에 좀 보여줘.
어, 가만히 서 있어봐.
응? 됐는가?
이렇게 됐어.
오케이, 가자. 일단 가자. 여기로 살짝 치면은 정렬이 되겠지?
안 됐네?
아,
왜?
나 복구 좀 할게.
어, 어, 왜 무슨 일이야?
자꾸, 아니, 좀 이상한, 이상한 거 자꾸 박네.
<laughs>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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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laughs> 이걸 이렇게 가져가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이지, 우리? 아닌가?
일로 와야지. 나 따라와.
아, 반대구나. 넘어갈 때 안 가져가지는 거 아니겠지, 이거? 아닌가? 아씨, 나 어디 가니?
<laughs> 뭐 하는 거야?
Waypoint 찍어야겠다, 씨. 이래서 waypoint를 찍어야 돼. 오, 중립 최고야. 스릴 만점. 제발 그대로 옮겨져라. 어! 없어!
어?
없어! 이들 이거 이렇게 못 가져가나봐.
어허,
어허.
어, 왜 나한텐 보이냐?
너 있어?
<laughs> 나한텐 보이는데? 그 지금 드릴, 드릴만 덩그러니 나, 남아있어.
그래? 어디 있냐?
땅에 떨어져 있는데? 어, 뭐야, 너 오니까 사라졌어.
어디? 아, 그래? 에헤이, 에헤이, 참.
참, 다시 가야겠네.
다시 가야겠네. 어쩔 수가 없다.
나 사이즈 몇이었어?
나 그냥 flatbed였어. 내가 바꿀게.
아니, 아니, 그, 화물이 사이즈가 몇이었어?
모르겠네. 꽤, 꽤 컸던 것 같아. 낮은 새들로 해서 그 flatbed 가져가야지.
내가 크레인을 설치해볼게.
아, 크레인도 있어. No, no problem. 나, 내가 이거 안 떨어지게만 좀 도와줘. 나중에 이거 <laughs> flatbed 다 팔아야지. 지금 여기저기, 지금 세계 여기저기에 있어. <laughs> 와, 빠르긴 하다잉. 어이구. 됐다, 가자.
아, 뭐야, 바로 실어지네.
그러게. 노잼이야.
다시 버리고 다시 실어, 그럼, 크레인으로.
아니, 아니야, 아니야. 너, 넘어지면, 넘어, 넘어질까? 한, 한번 구를까, 우리? <laughs> 와, 빠르긴 빠르다. 와, 개빨라, 개빨라, 개빨라. 아이고, 씨. 중립 개빨라.
날 따라오시게.
오케이. 어, 여기서 좀 힘들어한다. 들어가는 거 맞지?
어.
어, 네가 어디 가는지 안 보여가지고 저기 있네. 힘이 없어. 빨리 엔진 업그레이드 해야겠다, 얘부터. 오오오오오오.
오, 뭐야, 뭐야, 뭐야.
<clears throat>
나 뒤에서 땡겨볼게.
가능하다면 말이야. 도움이 필요할 것 같군. <laughs> 그래도 직, 직진으로 빠르게 가봐. 직진으로. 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아, 무리를 일으켜 죄송합니다.
방금도 뭔가 사고가 있었던 것 같지만 넘어갈게 그냥.
조용히 해. <laughs> 괜찮을까? 이렇게 빠르게 가도? 가자. 끌어주세요. 오. 아직도 멀었습니까? 어, 야, 어디가? <laughs> 너 지도 봤지? 아, 역시 친구의 윈치가 편해. 일로 가도 돼?
어!
오! 아이씨.
거의 다 왔어.
야, 너 진짜 헤비한가 보다.
어, 프레임 보강 계속 누르니까 뭔가 되는 것 같아.
<laughs> 윈치 개웃기네.
어, 좀만 더. 어, 나, 나, 됐다, 됐다.
오케이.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겠네, 내 화면에서는. <laughs> 왜 된 거야?
반동으로 됐어.
역시 난 천재인가? 안녕하세요, 나 천재예요. 아, 갑자기 장삐쭈 보고 싶다. 아. <laughs> 어, 나 잠깐만, <laughs> 미치겠어. 가자. 와, 너 거 윈치 짱이다. 와, 근데 이렇게 멀었어?
거의 다 왔다.
오케이. 선생님 연락 가도 되는 거 맞죠? 가자, 제발. 좋아, 이제 거의 다 왔다. 아, 나 진짜 멀긴 멀다. 아, 힘내. 어이구. <clears throat> 아, 진짜 개답답하다, 속도. 아야, 아파라. 아니? 이길 못 가? 됐다. 무겁긴 한가 보다, 이게. 크레인 필요해? 오, 야. <laughs> 야, 좀 솔직히 시겁했지?
<laughs> 아무것도 아니야.
어.
자, 이제 저것만 넣으면 돼.
아, 근데 높은 새들이 없는데? 그냥 끌고 와야겠다, 이쪽으로.
아,
끌고 와야겠다. 와, 빨리. 와, 다가와. 야, 씨, 뭐해. 야, 여기 앞에 크레인 살짝 못 들어주냐?
내가 뒤에서 한번 밀어볼게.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통과돼.
오, 뭐야, 왜 이래.